좋아요와 구독을 합치면 퐁! 나나나나나. 지니지니랑 강이강이잖아. 야! 어? 뭐야? 여기에 포탈이 생겼잖아. 안으로 들어가 봐야지. 여기는 도대체 어디지? 어? 귀여운 동물이잖아. 안녕. 응? 응? 공룡이다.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꼭 지켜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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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군. 내가 나서야겠어. 야! 야! 야!
우와, 너 진짜 멋지다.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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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숨으면 공룡이 우리를 못 찾겠지?
안녕, 난 벅이라고 해. 넌 누구야?
안녕, 나는 헤이지니의 지니야. 내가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 여기로 떨어졌지 뭐야. 공룡은 너무 무서워. 나를 다시 집에 데려다줘.
여기는 아주 위험한 곳이야. 내가 너를 포탈로 데려다 줄게. 나를 따라와.
응, 알겠어. 오, 여기서 공룡들이 싸우고 있잖아. 얘들아, 싸우면 안 돼, 안 돼. 벅, 잠깐만. 너무 힘들어. 우리 조금만 쉬었다 가면 안 될까?
그럴 시간이 없어. 공룡이 나타나면 네가 다시 집으로 못 갈 수도 있다고. 응? 응? 이게 무슨 소리지?
응? 용암이잖아!
아! 아이, 머리야. 날 던져버리다니.
와, 벅, 어떡하지?
지니, 내가 넘어갈 수 있도록 도와줘.
걱정하지 마. 너를 버리지 않을 거야. 나에겐 좋은 생각이 있거든. 짠! 풍선을 불어서 내가 다리를 놓아줄게. 우와! 야! 휘! 벅! 이제 풍선을 밟고 이쪽으로 건너와.
알겠어, 지니. 오, 괜찮은데?
그렇지! 한 번 더.
어? 어?
와!
아, 지니, 다른 좋은 방법은 없을까?
벅, 걱정하지 마. 내 가방에는 좋은 게 아주 아주 많다고. 응? 이건 내가 아껴 먹으려고 했던 건데. <laughs> 그래도 벅을 위해서 내가 이거를 던져줄게. 하나, 둘, 셋. 우와, 세상에나. 옥수수가 팝콘이 됐잖아. 진짜 맛있겠다. 팝콘 진짜 맛있다.
지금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laughs> 맞다. 나 집에 돌아가야 되는데. 아, 기다려봐, 벅. 이야, 오, 대형 팝잇이야. 이걸로 징검다리를 만들면 나한테 올 수 있을 거야.
좋았어. 다시 한번 건너볼까?
우와! <laughs> 벅, 다시 만나서 너무 반가워.
고마워, 지니. 이제 나를 따라와. 하지만 공룡이 있을 테니까 조심해야 돼. 헛둘, 헛둘. 지니가 잘 따라오고 있나? 어? 지니가 어디 간 거지? 지니!
벅, 나 여기 있어. 이 공룡이랑 나 친구 됐다.
아, 우와, 대단한데? 지니, 이제 거의 다 왔어.
다시 출발! 어? 벅, 저기 봐. 저기가 내가 들어온 포탈이야. 저기로 들어가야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저 공룡은 오순이라는 악당이야. 조심히 기어서 포탈로 들어가.
알겠어, 벅. 조심조심. 배 아픈데. 배가 왜 아프지? 오순이 깨어났어.
지금이야, 뛰어! 으아, 날 또 던지다니.
오! 뭐야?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잖아. 휴, 정말 다행이야. 하마터면 공룡에게 잡아먹힐 뻔했다고. 응? 응? 이게 무슨 소리지? 응? 응? 오순이 엄청 귀여워졌네.
Oh no. Crash and Eddie went back to the Lost World.
And I thought I made bad choices.
Hello, boys! Buck Wild at your service.
Our hero!
What brings you two to my world?
We want to live a life of adventure, like you.
It's a bad time for a tropical vacation. Everyone, we face a grave threat!
Can you repeat that? I had a marshmallow in my ear. <laughs> Crash and Eddie have been gone a while. Shouldn't we just be looking for bones at this point?
Thanks, Sid. Run!
This is our chance to prove ourselves.
Boys, what you lack in intelligence,
Destiny awaits! Oh, destiny hurts.
you make up for in bumbling ineptitude.
Hang on, Crash and Eddie!
If we don't find them, I'm gonna kill them.
Yeah! <laughs>